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올해 여름이 시작되기 전에 새로운 소식이 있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2021년 5월 24일 산업통상자원부는 여름철 자연재해로 인한 태양광 풍력발전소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유관기관 안전대책 점검회의를 개최하고 안전대책 방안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산업부와 한국에너지공단, 전기안전공사, 산림청 등 유관기관은 2021년 7월까지 전국 7만 4천여 개 태양광 풍력 발전 설비에 대한 사전 안전점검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작년 안전점검 4만 3,187개소 대비 3만 813개소 늘어난 규모입니다. 작년 여름철 장마 태풍으로 인해 재생에너지 설비 사고 피해가 컸던 만큼 올해는 더욱더 철저히 대비하자는 취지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에너지관리공단은 화재 자연재해 등으로 태양광 풍력 발전소 가동이 중단될 경우 한 달간 REC 공급인증서 발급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단 사고가 발생하고 기한 내 한국에너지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에 사고 신고를 할 경우 REC 공급인증서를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REC 공급인증서는 한국에너지공단이 신재생에너지 발전사업자에게 발급해주는 증명서입니다. 발전사업자는 REC 공급인증서를 대형 발전소에 팔아 판매 수익을 얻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번 조치는 태양광 풍력 안전관리를 소홀할 경우 신재생에너지 REC 공급인증서를 얻지 못해 판매 수익에도 지장이 있으니 발전소 운영자들이 안전관리에 더욱더 신경 쓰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기안전공사는 재생에너지 정기검사 기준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태양광은 축대 훼손 상태, 배수로 등 부지에 대한 검사 항목을 신설하고 풍력은 타워, 기초구조물 건전성 등의 검사 기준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안전점검 대상은 1. 지난해 장마 태풍 피해 설비, 2. 안전미흡 취약 설비, 3. 보급사업 의무사후관리 설비, 4. 정기검사 대상 설비입니다. 안전점검 결과 안전사고 발생 우려가 있는 설비에 대해서는 보안조치 등 안전사고 예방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비상대응체계도 구축합니다. 전기기술인협회는 집중호우 등 기상특보 발생 시 전기안전관리자에게 사전 자체 점검을 실시하도록 문자 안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안전사고 발생 시 전기안전공사 전문 인력이 사고 현장에 적시 출동하도록 유관기관 비상연락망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 사고 원인 규명과 2차 피해를 방지할 계획입니다. 정부의 여름철 풍수해 대비 태양광 풍력발전소 안전대책 강화로 큰 사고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뭐든지 안전이 최고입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린 태양광 발전사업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태양광 파랑박사였습니다.